안녕하세요. 정희연입니다. 미리 듣는 소설. 오늘은 내일 업로드될 빨리 걸을수록 나는 더 작아진다. 노르웨이 소설인데요. 이 소설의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롤빵을 구우며 어떻게 하면 대청소에 낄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해 보았다. 왜냐하면 나는 몸이 불편한 사람은 아니지만 명백히 노약자였기 때문이다. 내가 그곳에 나타나리라 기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이고 사람들의 기대를 저버리는 것만큼 실망스러운 일도 또 없을 테니까. 바쁘게 움직이던 몸은 시들어버렸고 부지런히 움직이던 손도 잠들어버렸습니다. 당신의 하루는 황혼을 맞이했고 당신의 심장도 긴 휴식을 취하겠지요. 언제부터인가 나는 똑바로 누워 자는 걸 좋아하지 않게 되었다. 등을 대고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마치 시체가 된 듯한 기분이 들어서였다. 특히나 두 발을 가지런히 모으고 가슴 위로 두 손을 맞잡고 있을 때면 더더욱 그랬다. 관 속에 누워있는 느낌은 상당히 불쾌했다. 그래서 나는 잠자리에 들면 침대에 엎드린 후 양 다리를 허공에 비틀어 올린 채 눈을 감곤 했다. 내 허리는 아직도 꽤 유연하다. 간혹 자고 있을 때 전화벨 소리에 잠이 깨기도 한다. 나는 차마 전화를 받지 못하지만 엡실론은 중요한 전화일지도 모르니 받아야 한다고 말한다. 하지만 나는 곧 그게 꿈이었다는 걸 깨달았다. 대청소 날이 다가왔다. 많은 사람들이 타임캡슐을 묻어둔 바로 그 자리에 발을 디디고 서 있었다. 어떻게 보자면 상당히 긍정적인 일이라 할 수도 있다. 그건 나도 그들과 함께 서 있다는 의미니까. 하지만 엄밀히 따지자면 그렇게 말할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잘 안다. 사람들이 서로 이야기를 나누며 왁자지껄 떠들고 웃었다. 이상해 보였다. 오늘 모임 목적은 함께 일을 하기 위함이 아니었던가. 나는 사람들이 앞다투어 일을 할 것이라고 믿었지만 어떤 이들은 누가 옆에서 재촉을 하지 않으면 일을 시작도 하지 않았다. 구운 롤빵이 조리대 위에 놓여 있고 그 옆에 잼들도 나란히 줄지어 서 있지만 내게는 이것들을 들고 나갈 용기가 없다.
도대체 뭐라고 말하면 좋단 말인가. 안녕하세요. 여기 빵과 잼을 가져왔어요. 너무 바보처럼 들린다. 그냥 빈손으로 나가 잔디밭 가장자리에서 홀로 쓰레기를 줍는 게 나을 것 같다. 하지만 그러다 누가 나를 보기라도 한다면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 아파트 주민들은 옆 동네 아파트에서 이상한 사람이 와서 정성 들여 손질해 놓은 주민 꽃밭을 망치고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른다. 나 때문에 이 년 연속 살기 좋은 아파트 단지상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며 내게 손가락질 할지도 모른다. 모인 이들 중에 나이 많은 사람은 별로 없었다. 하지만 몇몇은 분명 나보다도 나이가 많아 보였다. 어쨌든 허리가 굽으면 쓰레기를 줍는데 도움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남자도 참석을 했는데 그는 사방팔방으로 껑충껑충 뛰어다니며 하나밖에 없는 다리로 낙엽을 긁어모으고 있었다. 그 남자야말로 집에 남아있어도 되었을 텐데. 미안해요. 난 다리가 하나밖에 없답니다. 나도 다리가 하나밖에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내게도 자랑거리가 하나 있다. 바로 번개에 맞았다는 사실이다. 더욱 자랑스러운 건 번개가 나를 맞추었지 내가 번개를 찾아 나선 게 아니라는 점이다. 그리고 나는 엡실론을 만났다. 엡실론에게는 초인적인 능력이 있는 게 분명하다. 우리가 만나 지금까지 함께 살 수 있었던 건 순전히 그의 능력과 희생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또 다른 자랑거리도 있다. 나는 카드패를 순식간에 정리할 수 있다. 통계적 확률로 보면 카드패를 정리할 때 카드를 섞는 횟수가 일곱 번이라 하더군. 엡실론이 말했다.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숫자지. 나는 재빨리 카드를 색깔별로 늘어놓은 후 작은 숫자부터 차례차례 정리했다. 당신 카드 정리에 꽤 소질이 있네. 엡실론의 말에 가슴이 벅차오른 나는 정리해두었던 카드들을 일부러 슬쩍 바닥에 떨어뜨리고는 그것들을 주워 다시 한번 정리를 했다. 그 외에 나는 새 두루마리 휴지의 시작 지점을 풀로 붙인 흔적이 남지 않도록 감쪽같이 뜯어낼 수 있다. 엡실론, 휴지가 떨어질 때쯤이면 난 일부러 화장실 문 앞에 서서 외치기도 한다. 볼일 다 봤어요? 그리고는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 새 두루마리 휴지의 시작 지점을 보란 듯이 완벽하게 뜯어낸 후 일곱 칸의 휴지를 그에게 건네준다. 통계적 확률로 따졌을 때 일곱이라는 숫자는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딱 적당하니까.
엡실론이 직장에 가서 일할 동안 나는 홀로 집에서 시간을 보낸다. 할 일은 많지 않다. 보살펴야 할 자식도 없고 청소를 해도 겉만 슬슬 닦을 뿐 높은 곳은 손도 대지 않으니까. 가끔은 작은 양주잔에 물을 부어놓고 그 물로 눈을 씻어내기도 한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간 나는 어떤 의미 있는 일도 하지 않은 것 같다. 창밖으로 윤혜의 어머니와 다른 이웃들이 모여 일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차라리 내가 가택 연금 중이었다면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아웅산 수치 여사처럼 자신의 집에 갇혀 있어야만 하는 거라면 좋을 텐데. 그럼 난 집 밖으로는 한 발도 나가지 않고 매일 내 집의 벽과 바닥과 천장만 보고 지낼 것이다. 이에 대해 달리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으니까. 내 삶은 결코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세상은 나의 자유를 요구하리라. 국제사면위원회는 캠페인을 열 것이고 세계 각국의 사람들은 항의 서신을 보내며 거리 시위를 할 것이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우리는 마테아를 원한다. 마테아를 석방하라. 구호의 운율에 집중하며 나는 누군가가 나를 밖으로 내보내주기를 꿈꾼다. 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문득 핑곗거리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스쳤다. 이제 창밖에 사람들이 모여서 핫도그를 먹고 있다. 어렸을 때 미국 여행을 다녀온 한스 삼촌이 빵에 소시지를 끼워 먹는 모습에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난다. 몇십 년이 흘렀건만 아직까지 핫도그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이 이상했다. 핫도그를 먹으려던 사람들에게 롤빵과 잼을 줄 생각을 했다니 정말 그랬다면 얼마나 민망하고 부끄러웠을까. 새로운 관리인인 듯한 사람이 눈에 띄었다. 그의 옷에는 관리인 레이프라고 적혀 있었다. 나는 그가 관리인 레이프의 팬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그는 한 손에 핫도그를 들고 다른 한 손으로는 작은 소녀의 손을 잡고 있었다. 그가 소녀의 손을 놓친다면 다시는 소녀를 찾을 수 없을 것 같았다. 그가 이웃 사람들과 여전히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소녀가 그의 팔을 잡아당기며 주의를 끌었다. 그가 소녀를 향해 고개를 돌리면서 아파트 건물을 훑는 순간 그의 눈이 삼 층 부엌에 서 있던 내 눈과 정면으로 마주쳤다. 나는 얼른 커튼 뒤로 몸을 숨겼다.
언젠가 번개를 맞았을 때처럼 순식간에 눈썹이 확 타들어가는 것만 같았다. 나는 다시 창밖을 내다볼 용기가 나지 않았다. 혹시라도 그가 나에게 내려오라고 손짓을 하며 핫도그를 함께 먹자고 권유하면 어떻게 하나. 나는 그 길쭉하게 생긴 괴물 같은 핫도그를 어떻게 먹고 어떻게 소화시키는지도 다 잊어버렸는데. 그가 삼 층까지 올라와서 우리 집 현관에 초인종을 누르면 어떻게 하지? 그럼 문을 열어주지 말고 자는 척을 해야겠다. 혹시 내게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마스터키를 사용해 현관문을 열려고 한다면 있는 힘을 다해 코 고는 소리를 만들어내야지. 그러면 레이프는 이렇게 말할 것이다. 잠자리에 들었나 봅니다. 조용히 잘 수 있도록 그냥 가는 게 좋을 것 같군요. 남은 음식은 내일 전해줘도 될 겁니다. 나는 어두워지기 시작할 때까지 여전히 커튼 뒤에 숨어서 창밖을 내다보았다. 내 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잔디밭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각자 집으로 사라질 때마다 조리대 위에 놓여있던 롤빵도 하나둘씩 자취를 감추었다. 곧 부엌 조리대 위에도 창밖의 잔디밭에도 칠흑 같은 어둠이 내려앉았다. 나는 마지막 하나 남은 빵을 베어 물었다. 세상에나. 빵에 난 듬성듬성한 이자국을 보며 나는 조용히 혼잣말을 내뱉었다.